되게 순간이동한 것 같다. 조금 전까지만 해도 청담동에 있다가 갑자기 여의도로 슝 바샤커피를 갔다 왔잖아요. 이 바샤커피가 싱가포르에 있는데 우리나라의 롯데 본점? 거기 백화점 본점에 하나 있고 청담에 이번에 팔월 일일날 오픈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오늘 이제 피디님이랑 오픈런을 하고 왔잖아요. 제 인생 첫 오픈런이었어요. 열 시 반에 오픈을 하는데 열 시에 이제 가가지고 삼십 분 딱 줄 서 있었는데 저희 앞에 두 팀이 있었고 저희가 세 번째로 들어갔는데 약간 삼십 분 기다릴만 했다. 일단 우리 줄 설 때 그런 얘기 했잖아요. 막 여기는 뭐 그냥 메이킹을 잘했다. 커피계 에르메스다. 주황색으로 인테리어를 하고 궁전을 뭐 이렇게 잘 모티브 삼아가지고 뭐 이렇게 잘 만들었다라고 하면서, 근데 따지고 보면 그렇게 뭐 역사도 없고 근본도 없고 뭐 이렇게 까면서 우리 기다렸잖아요. <laughs> 뭐 커피가 만 육천 원이라고? 회사 밑에 가면 <laughs> 사천 원, 뭐 이천 원 이런 커피 마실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을 갖고 기다렸는데 사실 저는 커피를 잘 몰라요. 저의 그냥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은 산미는 없고 약간 고소한, 약간 물을 많이 타서 먹는 보리차 숭늉 마시는 스타일로 마시거든요. 그래서 커피를 잘 모르는데 이렇게 핫하다고 하니 그래도 나름 핫한 데를 또 가봐야 되니까 가봤는데 생각보다 어? 괜찮다? 그 이백여 종의 커피들이 있잖아요. 메뉴판을 보면 잘 몰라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블로그를 보고 후기들을 막 보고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맞는 커피들이 있어가지고 그걸 추천받아서 먹었는데 딱 마셨을 때 약간 진짜 향이 다른 게 약간 느껴졌고 맛이 다르구나를 좀 느꼈고 끝이 약간 잘하면 이렇게 되게 씁쓸한 맛이 남는데 약간 그런 게 없었다. 처음으로 느꼈어요. 커피에 대한 미각을. 저는 사실 기대를 하고 가진 않았지만 디저트도 맛있고 커피도 맛있게 먹었다. 그래서 또 갈 의향이 있냐 묻는다면 한 번 더 가보고 싶긴 해요. 눈을 떴으니까 이제. <laughs> 가서 깊이 있게 먹고 오고 싶다라는 생각은 했어요. 그리고 사실 만 육천 원이 비싸다고 생각했지만 그 사십만 원짜리 주전자에 주거든요. 그러면 세 잔이 나오니까 그렇게 세 잔으로 따지면 한 잔에 오천 원? 꼴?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메리카노로 마시는 것보다 따뜻하게 마시는 게 조금 더 가성비 좋다. 크로와상은 꼭 드세요. 라즈베리랑 피스타치오 이렇게 약간 형광 색깔? 되게 싸구려 색소 같은 색깔이긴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달큰하고 맛있었어요. 스테이크 들어간 토스트도 빵까지 심지어 맛있어요. 빵이 맛이 없으면 항상 안에 고기만 먹고 빵은 안 먹는데 빵까지 야무지게 다 먹었고, 그 안에 일하시는 분들도 외국인들이 계시잖아요. 약간 잠깐나마 해외에 갔다 온 기분? 약간 한국 서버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이왕이면 외국 서버분들이 이렇게 뭔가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좋았어요. 다음에는 항상 외국분들한테 요청하세요. <laughs> <laughs> 약간 달랐어. 그 크림 올려주고 하는 것도 어, 뭔가 제스처들이 있으니까 외국인들은 약간 그런 느낌적인 느낌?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나가기 전에 이렇게 둘러봤잖아요. 커피 살 거 없나? 없나? 근데 역시나 커피를 잘 몰라서 뭘 사야 될지 <laughs> 모르겠다. 그래서 그건 조금 더 공부하고 다음에 다시 사러 가야겠어요. 컵은 진짜 사고 싶었는데 아까 그 컵 구만 구천 원이에요. 그게 구만 구천 원이면 이거 한 백 개는 살 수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커피를 잘 모르는 제가 바샤커피는 그렇게 즐겁게 우리 오늘 즐거운 그냥 브런치를 호화롭게 즐기고 온 거고, 사실 제가 집에서 잘 쓰는 커피 머신을 소개해드리려고 약간 빌드업이 좀 길었죠. <laughs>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이 일리 제품이에요. 이거는 결혼하기 전에 혼자 자취할 때 약간 감성템? 남편도 혼자 살 때 이거를 갖고 있었고, 근데 결혼하니까 두 개가 돼서 하나는 이제 친정해주고 요걸 하나를 남겨놨는데 이만한 커피가 없어요. 저는 제 입맛에는. 그리고 일단 제일 쉬운 거는 디자인이 작아서 자리 차지하지 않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이 감성, 색감? 색감이 너무 예쁘고 세척도 쉽고, 커피 머신 세척 불편한 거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얘는 조작도 쉽고 세척도 쉽고. 근데 단점은 이게 다양한 캡슐이 호환이 되지 않는 일, 이만 할 수 있어요. 그게 약간 단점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하나는 지금 다 먹어가지고 없고 이제 하나 남았어요. 요게 하나 있어요. 근데 요거 하나를 아까 두 개를 아침에 먹어버려가지고 비어있는데 이렇게 있어요. 항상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 보관하기 좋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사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 구입할 때는 이거 말고 그냥 이렇게 봉지에 들어있는 걸 구매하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다가 채워 넣던지 아니면 저는 약간 또 감성 살림이잖아요. 이런 밀폐 용기에다가 이렇게 보관. 그리고 네스프레소는 이런 캡슐 보관함도 예쁜 거 진짜 많아요. 근데 얘는 그냥 요 통 자체에다가 보관을 하시면 돼요. 예쁘죠?
느낌 있다.
음, 그냥 요대로 해도 좋은데 이렇게 해놔야 아, 얼마 안 남았네 캡슐 그러면서 이제 구매하고. 이거는 사실 활용법은 유튜버, 다른 유튜버 전문적인 분들이 워낙 많이 잘 설명을 해놔서 그거는 저는 성-, 생략을 할 거예요. 유튜브 보면서 공부하면서 처음 안 사실이 추출 시간이랑 온도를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. 진짜. 근데 저 항상 그냥 에스프레소, 아메리카노 추출해가지고 얼음에 타먹는 게 다였는데 세팅 조작기 많이 없으니까 그게 되게 단순해서 저는 그게 당-, 장점이어서 이걸 쓰는 건데 더 깊게 들어가니까 조절을 할 수 있더라고요. 여기 이거 후기 찾아보면 일리는 이십팔 초 추출이 가장 맛있다고 해요. 근데 어떤 유튜버분이 이십팔 초보다 십삼 초가 제일 맛있대요, 자기는. 그래서 왜 이십팔 초가 나왔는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십삼 초랑 이십팔 초를 다 먹어봤는데 이 십삼 초가 조금 더 진한 느낌? 그래서 저는 그 중간 지점 이십삼 초로 세팅했어요. <laughs> 오차 범위가 살짝 있으니까 전 이십 초 안에 추출하는 걸로 이거 설정을 해놨어요. 이 작은 컵을 쭉 누르면 시간 설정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추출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큰 잔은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에스프레소는 요거 거치대를 활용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넣고, 처음에 코드 꽂으면 이거 아무 버튼 눌러주면 그거 되거든요. 예열 깜빡깜빡 깜빡깜빡거리는 게 예열하는 시간. 그리고 이십팔 초건 십삼 초건 삼십 밀리리터 추출되는 게 가장 좋다고 말을 했어요. 멈추면 얘를 제가 외부에 나가면 카페 가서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하나를 시켜도 항상 다 안 마셔요. 쌉쌀한 맛이랑 뭔가 그 약간 탄맛? 뭐 신맛 이게 너무 강하면 얼음 녹으면 이제 원샷 때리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항상 남겨요. 근데 얘는 진짜 하나도 안 남겨요. 집에서도 두 잔을 타 마실 정도? 그러니까 여기 물에 이렇게 희석될 때 뭔가 좋아. 그라데이션. 제가 진짜 연하게 마시거든요. 우리 이제 아침에 되게 고급진 커피를 마시고, 근데 얘도 싼 건 아니니까 이 캡슐이 얘도 저렴한 커피는 아니거든요. 음, 맛있어요. 사실 <laughs> 아까 커피 맛이 기억이 안 나. 사실 우리가 카페를 가는 이유가 뭐 커피 때문에 가겠어요? 커피는 진짜 우리 카페 가는 이유의 한 영 점 오 퍼센트 차지하나? 그냥 수다 떨고 분위기를 이렇게 뭔가 느끼려고 가는 거니까. 이렇게 홈카페용으로는 일리만 한 게 없다. 제가 제일 잘 마시는 건 이거고, 그리고 라떼. 라떼를 잘 안 먹는데 그나마 가끔 라떼가 땡길 때가 있어요. 그때는 어떻게 먹냐면, 이게 막 굳이 다른 분들이 얘 단점을 찾는 게 하나가 있는데 얘가 떨어지면서 튄다는 거예요. 이거 바깥쪽으로. 근데 사실 이렇게 에스프레소 잔을 큰 거 쓰면 튈 일이 없어요. 라떼 같은 거는 우유도 좋은데 두유나 아몬드 브릿지 이런 거 넣고 만들어 먹으면 또 맛있어요. 집에서 얼마든지 홈카페를 즐길 수 있다. 저 약간 이런 거에 너무 예뻐, 그라데이션.
음, 오, 맛있어. <laughs> 아까 그 뭐지? 크림 올라갔잖아요. 막 바닐라 빈 그거 사면 돼요. <laughs> 거기 뿌려가지고 먹으면 돼요.
바샤 커피에서 꽤나 거액을 쓰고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.
<laughs> 기억이 안 나. 바샤를 경쟁 상대로 생각한다면 J.Marda 홈카페에서는 꿀을 넣겠죠.
그 마켓컬리 그 꿀 아니에요?
어, 맞아요. 꿀 토핑 해주면 되죠. 만 천 원 커피. 최근에 간 카페에서도 꿀을 주시면서 꿀 한 입 먹고 요 커피 마시고 이렇게 하라고 했었거든요. 음, 맛있다. 바샤? 바샤. <laughs> 음, 진짜 근데 바샤 기회가 되면 가보시는 거는 추천해요. 근데 저희 집에 오시는 거는 더 추천해요. <laughs> 우리 집 홈카페. 제가 더 잘 차려드릴 수 있어요.
저 그러다 찾아오시면 어떡해요?
<laughs> 미리 예약하셔야 돼요. 오픈런. <laughs> 저는 진짜 이걸 제일 많이 써요. 음, 거의 하루에 아침에도 먹고 저녁에도 먹고. 쿠팡에 심플리 커피 있거든요. 그것도 되게 구수해요. 어, 그것도 한창 되게 많이 사 먹었 건데 그게 최근에 엄청 엄청 인기가 있었던 이유가 최하정님이 유튜브에서 자기가 사우나 갈 때 먹는 커피다 라고 얘기했던 게 딱 그거인 거예요. 근데 우리, 저도 이제 집에서 그거 되게 많이 먹었거든요. 저는 약간 산미 없고 그렇게 구수한 거, 연한 거 이런 거를 선호하는데 일리가 저는 제 입맛에 제일 잘 맞고 조작도 쉽고 약간 그런 느낌? 그리고 물도 쉬워요. 여기 정수기 물 받아서 쓰면 되고, 이게 잘 안 돼가지고 팍 빼다가 한번 부러뜨린 적 있거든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탁 캡슐 빠지고 요거 탁 빼면 캡슐. 그리고 네스프레소는 캡슐이 따로 이렇게 보관했다가 매장에 갖다 주면 된대요. 근데 얘는 이거 그냥 일반 쓰레기에 버리는 수밖에 없는 그게 약간 안타까워. 그다음에 이거 쭉 누르면 세척 모드 돼갖고 뜨거운 물 팔팔팔 나오면서 끓으면서 이렇게 한 번씩 다 배출해주면 세척되고. 음. 그래서 일리 관련된 유튜브 보시면 되게 잘 나와 있어서 초기 설정 잘 해갖고 쓰면 진짜 데일리 필수. 제가 그냥 커피 중에는 얘가 일 위, 바샤 이 위.
논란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거.
<laughs> 논란되고 욕 먹고 나 한 십만 되고. <laughs> 좋아요도 중요하지만 싫어요도 중요하다. <laughs> 더 인플루언서에서 <laughs> 이렇게 먹습니다.